충남경찰국은 지난 이십사일 채권자를 집단 폭행한 대전시 중구가수원동 주식회사 오대양의 직원 열세 명을 무더기로 구속하고 사건 직후 달아난 회사 대표 마흔여덟 살 박순자 씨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거액의 돈을 빌려 쓴 사실을 밝혀내고 수사를 펴왔습니다. 구속된 주식회사 오대양 직원 서른네 살 김도현 씨 등 열세 명은 충남 부여군 양화면에 사는 쉰두 살 이모 씨가 회사 측에 빌려준 돈 오억 원의 반환을 요구하자 지난 십육일 이 씨와 이 씨의 부인 그리고 운전사 등을 회사로 유인한 뒤 집단 폭행해 중상을 입힌 혐의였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오늘까지 경찰에 신고된 주식회사 오대양의 채권자는 이백이십여 명의 피해액은 칠십일억여 원에 이르고 있는데 경찰은 채권자가 늘어나자 이 사건의 수사 방향을 단순 폭행 사건에서 거액 사기 사건으로 보고 달아난 회사 대표 박여인 등의 소재 파악 수사를 펴왔습니다. 사건이 터진 후인 지난 이십오일에는 주식회사 오대양 직원 등 백오십여 명이 모두 자취를 감춰 이 사건의 의혹을 더욱 짙게 했는데 경찰은 어제 이들 가운데 경기도 용인군 남사면 삼인동 농장에 숨어있던 마흔아홉 명을 데려와 귀가 조치시키거나 수용시설에 보호하면서 수사를 펴왔으나 모두가 입을 열지 않아 애를 태웠습니다. 그런데 회사 대표 박 씨는 회사 직원과 채권자 자녀들을 집단 수용시켜 생활하고 있는 육아원과 학사, 양로원 등을 자신이 사회사업을 하는 것처럼 위장해 새로운 채권자들이 신용을 갖도록 위장하는 한편 빌린 돈의 이자는 제때에 지급해줘서 사람들을 믿게 하는 수법으로 거액의 돈을 끌어들인 것이 수사 과정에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학사, 육아원 등에서는 개인 생활은 일체 허용되지 않아 외출 후에는 각자 상대방의 행적을 일일이 보고해야 했고 한 달에 한 번씩은 모두가 참석한 자리에서 참회의 시간을 갖고 잘못에 대해서는 집단 구타가 자행되기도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원식입니다.
아, 그러면 주식회사 오대양과.
아, 지금까지 로는 서른두 명의 사망자 가운데 네 명이 남자 어린이, 그리고 나머지 스물여덟 명은 여자로 밝혀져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이 박여인의 자녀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걸로 알, 알려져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께 사건 현장을 직접 연결해서 사건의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만은 오늘 중부지방에 내린 집중폭우로 인해서 전화 상태가 무척 고르질 못합니다. 제대로 연결이 되는 즉시 여러분들께 사건 내용을 자세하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